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어디냐면 강릉에 있는 포남초등학교입니다. 포남초등학교는 이천십구 년부터 자발적으로 고기 없는 월요일을 시행하고 있고 또 우유급식을 중단한 학교라고 합니다. 어느 누구의 의제로 수동적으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 자발적인 교육 방침으로 진행되고 있는 학교라고 하네요. 이번에 방학을 맞이하여 채식 캠프를 진행한다고 해서 저와 유나도 스텝으로 참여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행사 전에 학교의 선택 급식권에 대해 강원도 영양교사회 회장님과 요긴한 대화도 나누었습니다.
그러면 그 아이들 모두에게 그 우유급식도 아예 없습니까?
음, 우유급식도 학부모님들하고 회의를 거쳐서 이제 기후위기 대응으로 네, 우유급식을 안 해요.
아니면 선택입니까? 전체 다 없는데 우유급식도. 모든 날 다.
응.
어, 멋지네요.
그러니까 그 다 여기는 그 학부모들하고 서로 이렇게 다 협동이 잘 돼요.
네. 아.
예.
이제 공청회라든가 이런 소통을 통해서 공감대 형성이 이루어지고
음.
네.
그거에 대해서 학부모들도 동의하셨고.
근데 그 공청회라는 것도 누군가가 또 발제를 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아니 그러니까 여기 학교 학교가 그런 게 교육과정으로 아예 있는 거야. 발제한 게 뭐 형식상 보여주기 위해서 뭐 동, 이런 게 아니라 학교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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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들이 의견을 모았겠죠, 또.
학교는 그냥 그게 교육과정의 일환인 거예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어머 채식한다면 누가 공청회도 하고 뭐 이렇게.
아니, 그게 아니고 누군가는 또 한 사람은 처음에 제안을 하고 이런 과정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제 여기 있는 선생님들이 대다수 그런, 그런 사고를 갖고 있는 선생님들이 많았기 때문에 우리 같이 하자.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막 연구부장이 연구부장이 그런 주제를 가지고 하면 그런 교육과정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거죠.
예. 예. 예.
누가 이게 이제 학교 교육과정 만약에 우리 같이 이렇게 이제 전체 강원도 전체를 우리가 하려고 하면 누군가 총대를 매서 다, 담당 업무를 하지만 학교는 그런 프로그램이 만약에 아 우리는 올해 교육과정에 이런 걸 하겠다면 그게 연구부장 대부분 이제 연구부장이나 교무부장이 담당해서 하는 거거든요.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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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예.
담당 선생님이 뭐 이제 뭐 급식이 되든 뭐든 하든 학교에서 그 업무 분담에 의해서 하는 거지 누가 발제되고 이런 거는 아니에요.
예. 예. 네, 예. 네, 네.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네, 네.
이마, 이마 살짝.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삼십오 점 팔. 여기다 본인이 적고 이름 최대 적고. 네, 저, 예, 제가
저기 저
얘들아, 얘들아, 가방은 복잡하니까 가방은 옆 교실에 놔두고 오자.
여기는 어떻게 참석하게 된 거야?
음, 엄마가 신청했는데요.
신청했어? 채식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신청한 거야?
고기 안 먹는 거, 채소만 먹는 거.
어. 그 평소에도 채소만 먹어?
채소 먹을 때도 있고 고기 먹을 때도 있고 그래요.
아, 근데 여기 관심이 있어서 신청했구나. 어.
진행을 맡은 주영초등학교 영양교사 홍정미 선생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지금 이 행사를 주관한 강원도 영양교사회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 고성 도학초등학교 영양교사 신현미 선생님의 인사말이 있겠습니다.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해서 채식 캠프를 함께할 저는 도학초등학교 영양교사 신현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포남초등학교에 계시는 김혜숙 영양교사 선생님하고 똑같이 저희, 저도 도학초등학교에서 여러분들과 같은 친구들한테 채식급식도 하고 맛있는 급식을 제공해주는 똑같은 영양교사 선생님이세요. 그래서 학생 여러분, 채식에 대해서 얼만큼 알고 계시나요?
많이 몰라요.
많이 몰라요? <laughs> 네. 그리고 채식이 어떻게 우리들 생활에 유익한지 알고 계시나요?
몰라요.
근데 선생님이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강원도에서 포남초등학교 학생들이 아마 선도로 가장 잘 알고 있지 않을까 선생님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 있는 강원도를 대표하는 영양교사 선생님들은 오늘 하루 우리 손으로 채식 햄버거도 만들어 보면서 채식의 의미를 새겨보는 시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채식 캠프를 통해 지구를 살리고 우리의 건강도 지킬 수 있는 건강한 음식 문화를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해요. 끝으로 오늘 캠프를 준비해 주신 김혜숙 영양교사 선생님과 그 외 강원도 영양교사를 대표하는 선생님들께 감사 인사드리고요. 오늘의 채식 체험 프로그램이 우리 친구들이 건강하게 성장하고 지구의 환경을 지키는 첫걸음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입니다.
우리 채식 캠프 참가자 오늘 지금 스물다섯 명이 참가했거든요. 포남초 육 학년 임세정 학생의 서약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임세정 학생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른 친구들 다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선서. 나는 채식 캠프에 다음과 같은 마음가짐으로 참석할 것을 다짐합니다. 하나, 안전수칙을 잘 지키겠습니다. 하나, 친구와 협동하겠습니다. 하나, 나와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 포남초 대표 육 학년 임세정.
이 행사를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강원도 교육청 구경준 박사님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인사 말씀. 여러분 지금 이거 찍고 있는 거 보이죠? 네. 지금 이 활동이 도교육청 학교 유튜브 팀에서 촬영을 해서 강원도 전체 교육 가족에게 홍보되는 거 미리 알려드립니다. 그럼 오늘 이 첫 번째 채식 캠프 첫 번째 시간으로 이영미 선생님의 나와 지구를 살리는 채식 이야기 강의와 비건 버거 만들기 요리 교실이 있겠습니다. 먼저 강사님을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이 선생님이 이 강의를 하려고 멀리 울산에서 오셨거든요. 멀리 울산에서 오신 이영미 선생님은 식물식 평화세상 대표이시자 채식 관련 여러 자격증을 갖고 계시며 채식 운동을 몸소 실천하고 계십니다. 우리 긴 설명이 필요 없는 멋진 선생님을 직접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환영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포남초등학교, 포남초등학교가 정말 멋지네요. 어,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있어서 더 멋진 것 같기도 하고, 이천십구 년부터 예, 그 기 학교에서 기후위기 생각하고 여러 가지 공부를 하면서 급식에서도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순수 채식만으로도 먹고 있다고 했는데 맞습니까? 네. 예, 우리가 밥을 먹을 때 밥상에, 밥상이나 식탁에 앉을 때 혹시 바로 먹어요? 아니면 아, 뭐 이게 뭔가 생각하면서 약간의 마음을 뭐 기도를 하면서 이렇게 먹-, 먹는 사람 있어요 혹시?
먹을 때 그냥 주는 대로 그냥 잘 먹자는 생각으로.
어떤 생각이요?
잘 먹자는 생각으로.
네네. 우리는 살아가기 위해서는 계속 음식을 먹어야 되는데, 어, 우리가 이제 음식을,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우리 환경과 연결된다는 이제 그런 생각들이 많이 생겨나기 시작했죠. 그죠? 그래서 오늘 이 자리도 있었고, 저도 울산에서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데, 자, 오늘 같이 공부할 주제가 뭐지요?
나와 지구를 살리는 채식 이야기.
예, 채식 이야기 플러스 어, 비건 버거 만들기 있고요.
비건.
그리고 자, 저희 단체부터 소개를 할게요. 저는 식물식 평화세상이라는 단체를, 예, 단체에서 대표로 활동하고 있는데, 일단 음식을 계속 먹잖아요. 그죠? 우리가 살아가려면, 그죠? 그리고 네. 우리가 채식을 하든 다른 활동을 하든 여러분들이 원하는 세상은, 저나 여러분이 원하는 세상, 그리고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원하는 세상은 평화로운 세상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평화를 실천한 방법에서 여러 가지가 있죠. 그죠? 어, 다른 사람을 괴롭히지 않거나 다른 사람들을 해치지 않는, 그리고 다른 동물을 해치지 않는 방법도 있고, 또 어떤 평화운동을 하는 단체에 후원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내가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그것도 평화운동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소리 내어 외치지 않아도, 어떤 돈을 기꺼이 보내지 않아도. 근데 저희 단체는 일단 식물식을 하는 것만으로도 평화를 이룰 수 있다는 그 믿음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우리가 먹는 많은 음식 중에는 채소도 있지만 곡식과 과일이 많아요. 밥하고 빵은 곡식, 채소, 과일 중에 어디서 나와요? 밥하고 빵, 국수 같은 경우에. 곡식. 예, 변형 곡식, 곡식이죠. 그죠? 그리고 빵을 만드는 주재료 중에 밀가루가 있는데 밀은 곡식에서 나와요. 아무리 고기를 먹고 달걀을 먹고 생선을 먹어도 우리는 곡식을 많이 먹죠. 그죠? 그리고 달콤한 과일 있잖아요. 여름에 특히 과일 많이 먹잖아요. 그죠? 곡식, 채소, 과일을 포함한 것들을 많이 먹어요. 그래서 식물식이라는 표현이 전 세계적으로 적당합니다. 동물성 음식이 나에게 오기까지 과정을 생각해봐요. 자, 이거 제가 말하지 않아도 뭔지 다 알죠? 자, 이걸, 이런 음식이 나한테 오려면, 이런 걸 우리가 먹으려면 앞에 어떤 과정이 있어야 될까요?
죽이는 거죠.
이런 곳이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이거보다 사실 더 안 좋아요. 어때요, 여러분? 고기를 좋아하고 피자를 배달시켜서 먹고 치킨을 배달시켜 먹을 수는 있겠는데 그걸 먹으려면 이런 곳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런 곳이 내, 내 집 앞에 있으면 여러분 기분이 어때요?
잔인한 것 같아요.
잔인해요. 사실 근데 이거보다 더 잔인한 게 있어요. 고기하고 생선은 어떻게 와요?
잡혀서요.
응? 손질해서 그 손질이 어떤 손질이지?
칼로 손질해요.
어, 칼로 손질하고. 네, 죽여야 돼요. 쉽게 말하면, 그죠? 어, 엄청난 냄새도 나고 물도 오염이 돼요. 그러니까 예전에 칠십 년 전에 사람들도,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제 부모님도 고기를 먹었지만 그때 고기하고 지금의 고기는 다르다는 거예요. 그때도 고기를 먹었는데 지금처럼 많이 먹진 않았어요.
발라주세요. 케첩하고 마요네즈 발라주세요. 어. 음. 마요네즈 한쪽에 바르고 너네 먼저 발라. 한쪽에 발라. 여기다 발라. 마요네즈 여기다 발라. 이걸로 바를까? 어.
상추를 올렸어요.
아니, 이제 조금 이따가.
이건 마요네즈가 아니야.
아니, 조금 기다려.
납작한 면과 두꺼운 게 있어요. 납작한 면에다가 상추를 올렸어요.
한 이 정도는 해야지.
숟가락이 없나요? 마요네즈 바르려면.
숟가락 있는데, 숟가락.
기름 했던 걸로요?
그냥 모르겠네.
율리야, 그거 좀 묻혀줘, 거기다가.
없어서 그냥 했어요.
싫어. 좀 퍼줘, 거기다가. 아니. 아? 아니야.
자, 케첩 발라. 케첩. 케첩 발라.
묻혀달라고 했는데. 아, 여기, 여기 마요네즈.
음, 자.
이거, 이거, 아,
자. 음, 맛있다. 케첩 바르고. 그거, 그거면 되겠어? 케첩 그거면 되겠어?
케첩 많이 발라야 돼.
아니, 양껏 해. 자기 맘대로.
아야, 아야.
음. 됐고.
쌤, 빵이 깨졌어요.
어, 깨졌어, 이랬어.
그거 다 깨졌어요, 쌤.
어, 이거 어느 게 깨졌어? 밑에 거?
아니, 그거 안 깨졌긴 한데.
응, 이렇게 쓰면 되지 뭐. 이건, 요거는 놔둬.
선생님 좀 봐주세요.
율리야, 나 케첩 좀.
아이고.
이렇게 만들어요, 여러분.
율리야, 나 케첩.
응, 케첩, 케첩.
마지막에
응.
이렇게 나와요. 다 하고 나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일단 여러분 지금 선생님들 패티 두 통 있잖아요, 그죠? 빵을 한 개씩 가져가요. 빵을 하나에 하나씩 가져가서.
자, 얘들아, 빵 하나씩 가져가. 네, 잘랐지? 네. 잠깐만요.
자, 여기다가
선생님들, 잠깐만요. 여기 보세요. 선생님이 설명을 할게요. 우선 빵이 여기 이렇게 양쪽에 잘라진 거 두 개가 있으면 한쪽에는 케첩을 바르고요. 한쪽에는 마요네즈를 발라주세요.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케첩 바른 데다가 로메인 상추, 그 상추 로메인 상추거든요. 로메인 상추를 두 장 올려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패티 올려놓으시고 여러분들 햄버거 만드는 것처럼 토마토 올려놓으시고 양파 올려놓으시고 피클 올려놓으시고 그 다음에 하나 햄버거 뚜껑 덮으면 됩니다.
올려.
할 수 있겠죠? 옆에서 주변에 선생님들이 좀 도와주세요.
아, 쌤 꼭 올려야 돼요, 이거?
어, 어.
피클 어딨어요? 아, 저 상추 같은 거 한 개만 주세요. 저 상, 어, 네, 그거요. 아니, 한 개만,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만 자. 이제 요거, 요거, 요거 구워지면 올리고, 요것도 조금 올릴까?
좀 평평하게 하는 게 낫겠죠, 그죠?
어, 네. 어느 거?
패티. 쌤, 양파 넣어야 돼요.
아, 요거. 자.
놓으면 패티 이게 더
양파 있는.
양파 싫어? 넣지 마.
케첩 발랐어요?
요것도 넣어, 요것도.
여기 소이네즈 좀 발라주세요.
음. 이거 싫어해? 마요네즈 싫어? 어, 그래, 넣지 마. 아니면 케첩 더 넣을까?
케첩은
어, 아니, 그러니까 더 넣을까? 안 넣어도 될까?
아까 넣은 것도 엄청 많이 넣었어.
어, 그 머스타드도 안 넣어도 돼? 괜찮을까?
머스타드도 있어요?
조금만 이따가 퍼주세요.
머스타드 피클 언제 얹어요?
어?
피클.
피클? 지금 넣어.
저 머스타드 넣을 건데.
응. 뜨거워, 조심해. 자, 이제 이거, 이거는 안 넣어?
네.
이거 베이비 이거는 안 넣어? 너도 안 넣어? 넣었어? 어. 너는 이거 안 넣어?
쌤, 이거 자꾸 죽어요, 얘네가.
이거? 이거, 이거. 애기 채소.
얘가 죽는 적이 났어요, 그래서. 너 이거 언제 올려?
머스타드야.
응. 응.
그 위에다가 피클. 안 넣을래? 너도 안 넣을 거야?
자, 얹어줄게요.
안 말려 그러면 너 이제 완성했으면 패티랑 이렇게.
맛있는 냄새. 자, 얹어줄게. 이거를 여기다 얹어야 되지 않을까?
예.
자,
덮으면 되겠다.
자, 아이고, 뜨거워, 뜨거워. 이제 불 끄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먹으라는. 이거 머스타드 소스 넣어야 돼요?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응.
이거는
이제 포장을 해야 되는데 잠깐만. 어, 저 포장지 이따 갖고 올게.
머스타드 돌스.
어, 넣고 싶은 사람 넣어. 아, 이제 한 장씩 포장을 합시다.
장갑
어, 장갑 여기 또 있어.
와, 잘 만들었다. 다 만든 거야, 친구? 조금 있다가 이제 먹을 때는 이거를 이렇게 풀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꾸 먹는 거예요. 지금은 이렇게 해서
지금 먹는 거 아니에요?
먹을 거예요. 우선 싸놓고 이제 이렇게 놔뒀다가.
어.
저 도와주세요.
괜찮아.
빨리 먹고, 빨리 먹고 다 싫어. 장갑 꺼내도 돼요?
장갑 다른 걸로 껴.
채식 버거 만, 비건 버거 만들면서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어. 재밌기도 하고 우리가 지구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해 봤죠? 어.
네.
우리 오늘 만든 비건 버거랑 그리고 어, 간식으로 나누어준 이거 쿠키는 동물이나 그런 재, 그런 동물로부터 얻은 자료, 재료가 아니고 자연에서 얻은 그런 재료로 우유나 달걀 등 들어가지 않은 비건 쿠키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우리 친구들이 한 시간 동안 만든 비건 버거랑 비건 쿠키를 먹으면서 한 번쯤은 지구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이제 맛있게 먹어보자.
이렇게 들고 먹어. 이렇게 들고. 이렇게. 어.
하나씩 준비세요.
옳지.
이해를 못하실까요?
이거 이렇게 잡고, 어, 깔끔하게 잡고 먹으면 돼.
네, 네, 그래서 가능하면 소화기를 맛있게 먹는 게 좋습니다.
이거 누가 얘기했어요?
버거 만들 때요. 네.
똑똑한 어, 똑똑한 친구. 너 먹어. 어, 먹어봐요. 그리고 얘는 소감 쓸 때 이거 다 걷어줘야 돼.
어, 얘 먹고 나서 그다음에 벗은 다음에 소감을 주고.
치워달라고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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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먹어. 지금 먹어요.
목마르면
주스도 먹고, 과일도 먹고, 쿠키도, 쿠키도 먹고.
어떠십니까?
빵이 좀 딱딱해요.
빵이 딱딱해요.
되게 높은 아저씨야. 이거 먹어도 돼요? 누가 마, 누가 만든 거야? 엄청 많아.
감독님 입에
와, 누군지 야채 되게 많이 넣어서 먹네.
어, 어떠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꼭꼭 씹어 드셔야 돼요.
햄버거를 집에 가지고 가려고
통밀이라서 꼭꼭 씹어 드세요.
여기서 선생님들이 나눠준 음식 식재료는 집에 가져갈 수 없어요.
음.
학교에서 일어난 여기 교육활동이기 때문에 또
음, 맛있다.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네.
어, 누가 잘 만들었네. 야채도 많이 넣어가지고.
안 들어가죠. 근데 왜 달걀하고 우유를 안 넣은지는 알잖아요, 그죠? 그래서 너 그걸 넣으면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 안 들어간 이유를 아까 앞, 앞에 시간에 말씀을 드렸을 거고, 또 비건 버거 먹으면서 내가 직접 완전히 다 만들진 않았지만 어떤 재료들을 이용해서 직접 만들어 봤잖아요, 그죠? 그런 거에 대한 생각도 있을 수 있고, 또 버거 만들기 전에 제가 여러분한테 우리가 먹는 음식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그죠? 그리고 채식과 육식, 식물식과 육식, 식, 식물식과 동물식이 우리한테 오는 과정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었죠, 그죠? 거기에 대한 소감 나누기를 좀 해보면 좋겠어요. 이 학교에는 우유급식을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습니까?
네. 옛날에는 했는데 지금은 없어요.
그러면 학교에서는 일단 뭐 우유급식이 없는 학교는 드물던데 거기에 대해서 왜 그런지는 알고 있습니까?
저희가 어렸을 때 그 학교에서 환경 배움하고 그 동물 복지 그런 거 배우면서 젖을 먹는 게 조금 더 그 환경이랑 그런 거 그 차원에서 그만 먹자. 학교에서 뭐 팔아서 하는 것도 금지됐는데 그것도 조금 팔아서 하는 것 같다. 해서 이제 그 학교 우유급식 폐지 찬성이 나왔었어요.
네.
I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